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1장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2월 20일 목요일 말씀 이삭의 출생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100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멘. 무려 약속받고 25년을 기다리고 받은 응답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하신 약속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이 75세 때, 그리고 사라가 65세 때이죠. 그때 받은 약속이에요. 그들 둘 사이에 아들이 있게 하시겠다 하신 말씀이요. 그리고 난 다음에 100세에 드디어 이루어졌어요. 오늘 1절 부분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의 그 약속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그런 강조의 말씀이 아닐 수 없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면 반드시 이루십니다. 즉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이 곧 결론이라는 거죠. 물론 우리가 그 때와 시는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 임박했을 때에 비록 내년 이맘때에 아들을 안게 될 것이다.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말씀은 하셨으나 무려 24년 동안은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지는 않았단 말이죠. 이러한 일들은 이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응답하시는 동안에 기다리는 세월을 갖는 많은 성경 인물들이 있어요. 아브라함 이후에도 보면 요셉이 그랬어요. 그의 꿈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환상을 보여주셨단 말이죠. 그 해와 달과 별들이 자신에게 절하는 모습, 그리고 여러 볏짚단들이 자신에게 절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러나 한 20여 년이 지난 이후에 그 약속이 이루어진 것을 경험하게 되어지죠. 20년도 더 되죠.
한 20년 정도 되나? 20여 년이 지나서야 비로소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그가 경험하게 되어지죠. 자신의 형들이 자신에게 와서 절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죠. 모세도 그랬어요. 모세가 40세에 왕자로 있을 때 자신의 민족을 구원해야 되겠다고 하는 열망 속에서 어떤 일을 치루었으나, 그러나 그 마음은 사실 나중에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고 소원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어지죠. 그러나 그 이후에 40년이 지나서야 자신의 민족을 애굽에서 해방시키는 자가 되어지죠. 다윗도 그랬습니다. 소년 시절에 왕이 될 것에 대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그 이후에 20여 년이 지나서야 비로소 왕이 되어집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죠. 내가 너를 이방의 빛이 되게 할 것이다 하고 이 이방인에게 이 복음을 전파하는 자로 세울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는데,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무려 14년, 최소한 14년이 정도 지나서야 비로소 본격적으로 사역을 하게 되어진단 말이죠. 안디옥에서. 기다림의 세월이 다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면 약속하신 그날 바로 며칠 후에 다 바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물론 그런 일도 있을 수 있죠. 그러나 대개 하나님께서 어떤 큰 약속을 주셨을 때에는 기다림의 세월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데 그 기다리는 세월 속의 목적은 그 일을 이루어 주는 것만이 목적은 아니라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 여정 속에서 아브라함, 그리고 요셉, 모세, 다윗, 바울, 그 밖에 많은 성경 인물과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그런 믿음을 세워나가는 세월로 사용하신다 말이죠. 우리는 당장에 무슨 일이 일어나면 막 우리의 믿음이 커질 것 같지만 실상 그렇지 않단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과정 속에서 그 약속한 그 대상의 신앙을, 믿음을 견고하게 하시고 또 성숙하게 하시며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마음을 갖도록 세워가신다 말이죠. 그 여정이 함께 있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합력하여 복을 주시는 방향으로 당신의 택한 백성을 이끌어 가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어 의심치 말아야 할 것이며, 그 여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다루어 가신다, 성숙해 가게 하신다 라는 그런 과정 속에 우리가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사라가 이런 고백을 하죠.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라는 말씀이요. 6절 말씀이에요. 이삭의 그가 낳은 아들의 이름이 이삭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이라 하라 하셨는데 그 이삭이라는 이름 뜻이 웃음이에요. 그런 것처럼 그 아들이 태어났을 때 그 아들의 이름이 웃음이다. 그리고 또 아들을 이 90세의 나이, 또 남편의 나이가 100세가 되어지는 이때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그래서 나의 입가에 미소를 짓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의미 속에서 웃음이라고 하는, 웃게 하셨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하고 있어요. 바라옵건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웃게 하시는 그 응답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역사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